네. 자, 이 앞에 계신 네 분이 이제 토요일은 토요일은 즐거워의 비밀 병기며 우리나라 텔레비전 오락 프로그램의 한 획을 그을 문제 네 명입니다. 한 분 한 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은 귀청이 떨어져 나갈 정도의 박수를 주셔서 용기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제 옆에 계신 분 먼저 이름이?
예, 귀여운 토토스 장순덕입니다.
네. 귀여운 토토스. 네, 아주 이름이 너무너무 예뻐요. 장순옥, 그죠? 장순덕. 본명은 점례 이게 더 어울릴 뻔했어요. <laughs> 장순덕 씨. 키 얘기는 안 물을게요. 그죠? 한 150대죠. 그러면은 어떤 걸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겠어요?
간단한 노래할게요.
아, 간단한 노래로 즐겁게 하고 웃겨드릴 수 있어요?
네.
못 웃기면 혼나는 거 알죠?
네.
못 웃기면은 지난주에 코에다가 우리가 병마개를 막았었어요. 자신 있어요?
네.
그래요. 자, 보겠습니다. 노래.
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 너 먹고 나 먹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오므라이스 잼 잼 술 먹고 술 먹고 술 술 먹고 먹고 너 먹고 나 먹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오므라이스 잼 잼.
어이, 왜 나한테 그래요? 네, 아유, 아주 귀염동이었어요. 아주 예쁘네요.